샵에 1077.
50원!
예. 긴 문자 <laughs> 합쳐서
100원! 150원!
고릴라 <laughs>
무료!
예. 우리 송가인은
가인이여라!
아하, 우주소녀예요.
<laughs> 이거 뭐예요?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메.
우주소녀가 지난주에 녹음하고 갔어요.
오메, 저 고맙네. 우주소녀 고맙습니다.
가인이 이번에 오늘 나온 줄 알고.
아, 대박이다. 제가 우주소녀랑은 또 인연이 있었어요.
어떤 인연이 있어, 그래?
옛날에 한 1년 전에 샵을 같이 다녔어요.
오.
뭐 너무 많은 거예요, 공주들이. 그래서 와, 무슨 이렇게 아이돌이 많나 했더니 우주소녀 팀이었었어요.
우주소녀.
네.
그 친구들이 이게 가인 나온 줄 알고 이렇게 해주고 가는.
고맙네. 고마워라.
한마디 해, 브로.
우주소녀 최고여라. <laughs>
아니 그나저나 우리 또 송가인 씨랑 또 인연이 좀 있어요.
네.
송가인 씨가 우주소녀 최고라고.
감사하죠.
감사합니다.
극찬을 해주셨어요.
저희도 저희끼리 메시지방에서 그거 막 캡처해서 공유해서 우리 언급해 주셨어 하면서 엄청 화제였어요.
가인이여라가.
네.
가인이여라.
진짜. 예. 아니 예쁜 공주들이 가득한 그룹이라고.
감사합니다.
어쩜 이리 마음씨도 고우실까.
아니 분명히 샵을 같이 다녀서 저희 쌩얼을 <laughs> 봤을 텐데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
가인 씨가 너무 좋아요. 내일 나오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, 송가인 씨 내일 나오는데 송가인 씨에게 음성 편지.
네.
은서가.
안녕하세요, 가인 선배님. 샵에서 뵀을 때 우주소녀가 우주밖에 안 됐을 텐데도 공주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선배님처럼 항상 마음씨 이쁘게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주소녀여라!
아, 예. 아, 우리 우주소녀의 은서 목소리였어요.
아, 제가 그러니까 그 한 2년 전에 샵을 같이 다녔는데 그때는 제가 무명때여서 그 친구들은 아마 저를 몰랐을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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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쵸.
근데 저는 이제 아이돌이고 너무 예쁘다 보니까 딱 봤는데 우주소녀더라고요.
네네. 네. 아.
와, 내가 연예인이랑 같이 샵을 쓰는구나 그랬었죠.
이제는 우주소녀에게도 또 한마디 또 한번 남겨주세요.
아, 네. 우주소녀 공주님들 앞으로 활동 많이 하시고 가인이가 응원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됐다.
<laughs>
우주소녀 우소들아 됐다 이제. 너희는 됐다.
웃어, 웃어.
우소는 됐다.
너무 이뻐요. 네.
아, 착하죠. 예, 예.
네.
착한 친구들이 또 많고.
네.
구독! 구독과 좋아요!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!